안녕하세요. 네, 안녕하세요. <laughs> 네.
안녕하세요.
오늘 고민되는 걸 이제 저는 얘기를 들었지만 다시 한 번만 설명 한 번만 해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.
네. 아, 저는 이제 눈밑이 조금 이렇게 주름도 있고 깜깜해서 <laughs>
네. 네. <laughs> 아, 이런 표현도 <laughs> 또 새롭습니다.
네, 네,
<laughs> 네. 눈 밑에 이제 잔주름 말씀하시는 거죠. 이렇게 잔주름 이렇게 자글자글한 거.
네, 네, 네.
맞아요, 맞아요. 눈가 그리고 눈 밑 잔주름 고민 많이 하시는데 사실 눈가 쪽은 보톡스로 가능해요. 보톡스를 몇 군데 이렇게 놓게 되면 가로주름 이렇게 있는데 그 가로주름은 잡혀요. 근데 눈 밑은 보톡스를 잘못 놓게 되면 표정이 안 웃어지게 되거든요. 그래서 웃을 때 입만 웃어버리는, 눈은 안 웃고 그런 되게 어색한 표정이 지어지게 돼요. 그러다 보니까 눈 밑 잔주름을 해결할 수 있는 방법이 정말 딱히 없어요. 제가 추천해 드릴 수 있는 게 몇 개 없어서 그 중에 하나가 아이 슈링크, 그리고 그 나머지 하나가 아이 리쥬란, 우리가 오늘 할 <laughs> 아이 리쥬란입니다. 만약에 눈 주변이 좀 건조하시고 속당김이 있다, 특히 환절기에 좀 많이 그러시는데 그런 경우에는 사실 아이 리쥬란을 하시면 더 좋아요. 눈물고랑 따라서 좀 꺼져 있어서 다크서클과 함께 잔주름이 같이 보일 때는 아이 리쥬란을 해서 아이 리쥬란이 볼륨의 역할을 해주진 못해도 그래도 콜라겐 재생을 촉진을 시켜주니까 피부에 잔주름이나 꺼진 것들이 좀 보완이 돼요. 아이 슈링크 같은 경우는 이제 좀 꾸준히 관리를 해야 돼요. 대신에. 물론 아이 리쥬란도 여러 번 해야 되지만 아이 슈링크는 정말 눈에 탁 띄는 그런 느낌이 그렇게 크진 않아요. 콜라겐 재생이 서서히 서서히 차오르는 게 여러 번에 걸쳐서 자극에 의해서 서서히 차오르는 거거든요. 그러다 보니까 한 번에 티가 딱 나거나 변화가 딱 보이거나 이러지 않거든요. 그래서 사실 아이 슈링크는 관리 개념으로 하는 시술이라고 보시면 되고요. 아이 리쥬란은 단점이 있죠. 가장 큰 단점은 통증. 정말 아파요. <laughs> 그냥 리쥬란이 훨씬 아프고 아이 리쥬란이 좀 덜 아픈데 그래도 어쨌든 아이 리쥬란도 리쥬란입니다. 그리고 두 번째 단점이 있어요. 이렇게 볼록볼록볼록볼록 올라오게 뽁뽁이처럼 엠보가 생겨요. 딱 눈가, 눈 주변만 딱 하잖아요. 그러다 보니까 그나마 좀 가릴만 하다. 그래서 눈 밑 잔주름 고민이신 분들, 그리고 다크라든지 눈이 꺼짐, 하지만 필러라든지 뭐 쥬베룩 스컬트라 같은 거 넣기 싫으신 분들, 아이 리쥬란 한번 고려해 보시라고 오늘 시술 한번 해드려 볼게요. 자, 편안하게 들어가 볼게요. 네, 이런 느낌 괜찮으세요? 혹시 못 참을 정도신가요?
아니, 네, 네, 네.
괜찮아요? 아, 네. 화이팅, 화이팅.
혹시 리쥬란 이렇게 아픈 거 알고 오셨나요?
아니요, 잘 몰랐어요.
아, 진짜요? 아이고, 근데 진짜 좋은 시술이에요. 받을 때는 정말 힘들어 하시는데 받고 나서는 다들 좋아하세요. 요것만 살짝 먼저 설명을 잠깐 드릴게요. 마치 리쥬란 광고하는 것 같지만 저 내돈내산입니다. <laughs> 이게 제가 산 거예요. <laughs> 요거를 쓰신 분들, 그러니까 리쥬란을 쓰셨잖아요. 여기 뒤쪽에 이렇게 보시면 요 동그란 이렇게 칩 같은 애가 있거든요. 핸드폰으로 이 NFC를 딱 대면요, 링크가 뜨는데 그게 정품인지 링크예요. 요걸로 인해서 아, 리쥬란이 내가 정품을 잘 받았구나, 요걸 알 수가 있단 말이에요. 그래서 꼭 확인하셔야 돼요. 자, 그나저나 네, 시술을 하신 거 보셔야 될 거 아니에요.
네.
근데 이거 놀라실까봐.
네.
근데 촘촘할수록 효과가 좋아요.
네.
그래서 그것만 조금만 이해해 주시면 감사할 것 같고요.
네.
한 번만 자 보실게요. <laughs> 진짜. <laughs> 진짜 괜찮으신가요? <laughs> 피부 이렇게 표피랑 진피가 있거든요. 그 사이에 잘 들어가면 이렇게 볼록볼록하게 엠보가 나와요. 대신 그 사이에 잘 들어가면 멍이 그렇게 많이 안 들어요. 그래서 지금 보셔도 아시겠지만 멍이 거의 없죠. 요 볼록볼록 튀어나온 것만 딱 가라앉으면 완전히 일상생활을 하실 수 있어요. 그래서 보통은 주말에 오셔서 뭐 금요일이나 토요일날 오셔가지고 받고 주말 보내시면 월요일날 출근하시거나 학교 가시는데 전혀 지장이 없습니다. 요게 들어간 자리 보면은 반짝반짝하죠. 요게 가라앉아도 피부가 반짝반짝 매끈매끈해져요. 네, 그래서 요거를 3주에 한 번씩 3번 하시는 시술입니다. 하시고 나면 한동안 꽤 오랜 기간 좋은 피부를 유지하면서 지내실 수 있을 거예요. 영상은 여기서 마무리를 하고요. 많은 분들한테 도움이 되시길 바라면서 인사 한 번만 할게요. 네, 여기서 마무리할게요. 안녕.